네, 안녕하세요. 착한 금액의 차량을 소개하는 차카다중고차 진상호 팀장입니다. 아래 저희 차카다중고차 사이트 방문하시면 더 좋은 차량들, 가성비 있는 차량들 많이 확인 가능하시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 준비한 차량은요, 구백만 원대로 가성비 아주 좋은 SUV 차량 한번 준비해봤고요. 바로 뒤쪽에 보이는 기아자동차의 스포티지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스펙부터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기아자동차의 신형 스포티지 일 점 칠 이더블유디 트렌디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육 년 칠월에 등록된 이천십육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십만 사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앞쪽에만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으로 미세누유조차 한 방울 보이지 않는 정말 완벽하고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바로 옆쪽에 보이는 이 스포티지 차량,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단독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구백사십구만 원, 구백사십구만 원에 아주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바로 옆쪽에 보이는 스포티지 차량, 그럼 바로 전면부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 같은 경우에는 중형 SUV 하면 가장 잘 어울리는 이 블랙바디 색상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지금 전면부 유리 쪽도 보게 되면 틸팅 상태 굉장히 농도 짙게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돌팀 현상으로 인해서 크랙감 부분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한 전면부 유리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그 아래 본네트라던가 앞범퍼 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이 정말 완벽한 전면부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좌우쪽으로 길게 뻗어져 있는 헤드라이트 쪽도 보게 되면 백화 현상 하나 없는 정말 영롱한 헤드라이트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앞쪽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아이디 라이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 그 아래쪽 앞범퍼 쪽에는 이렇게 사구 에이치아이디 안개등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 타이어 트레이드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트레이드 남아 있고요. 휠 같은 경우에도 아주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앞쪽 휀다부터 지금 깨지기 쉬운 사이드 리피터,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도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운전석 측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 타이어 상태 같은 경우에도 오십 퍼센트 이상 현재 남아 있습니다. 뒤쪽 휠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깨끗한 휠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뒤쪽 테일 램프도 어디가 깨지거나 파손된 곳 하나 없이 정말 영롱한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당연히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와 듀얼 머플러까지 모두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트렁크 공간 확인하려고 트렁크를 한번 개방해 봤는데요. 지금 이 열 시트 같은 경우에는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좀 더 트렁크 공간을 여유 있게 활용도 높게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뒤쪽 트렁크 바닥이라던가 벽면 쪽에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된 흔적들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보조석 측면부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조석 측면부를 한번 지금 영상으로 담아보고 있는데요. 지금 측면부 상태 또한 정말 훌륭한 모습 지금 영상으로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 뒤쪽 휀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사이드미러, 그리고 앞에 휀다까지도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한 보조석 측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 차주분께서 지금 전 좌석 모두 시트를 이렇게 교체를 해주셨기 때문에 시트 상태 또한 굉장히 완벽한 모습까지 지금 영상으로 담아주고 있습니다. 지금 바닥이라던가 등받이, 헤드리스트 어디가 벗겨지거나 찢어진 현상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실내 공간까지 정말 고급스러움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까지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시동도 정말 부드럽게 단번에 걸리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으로 인해서 핸들로 전달되는 참 진동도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엔진 소음이 실내로 유입되는 잡음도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 계기판 쪽도 보게 되면 현재 실주행거리 십만 사천육백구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좌우측으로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이 완벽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핸들 쪽도 보게 되면 이렇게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정말 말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 좌측으로는 이렇게 볼륨 버튼, 그리고 우측으로는 계기판 트립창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쪽도 보게 되면 이렇게 아이나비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 정말 좋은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 바로 아래쪽으로는 각종 미디어 퀵 버튼과 그 밑으로는 오토 스탑 기능 버튼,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select 버튼, 그리고 경사로 보조장치 기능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고요. 기어노브 아래쪽으로는 양쪽 모두 열선 시트 삼 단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부 쪽도 이어서 보게 되면 블랙박스 앞뒤 이 채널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스포티지 차량 일 년 옵션까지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그럼 뒤쪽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뒷좌석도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뒷좌석 같은 경우에도 새갈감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뒷좌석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등받이나 바닥이나 헤드리스트 어디가 벗겨지거나 변색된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시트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에 탑승해서 실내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뒷좌석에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중형 에스유브이답게 굉장히 넓은 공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legroom 공간도 충분히 여유 있고 헤드라이닝 공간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라이닝 부분 쪽도 보게 되면 이렇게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되거나 이물질이 많이 묻은 흔적들까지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헤드라이닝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powertrain 쪽 확인하려고 바깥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그럼 바로 엔진 소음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으로 들리시는 것과 같이 미세누유 한 방울 없이 관리가 정말 잘 되었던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 엔진 소음 또한 굉장히 정숙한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스펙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기아자동차의 신형 스포티지 일 점 칠 이더블유디 트렌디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에 이천십육 년 칠월에 등록된 이천십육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십만 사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단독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구백사십구만 원, 구백사십구만 원에 이 스포티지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옆쪽에 보이는 스포티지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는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이 차량 말고도 정말 많은 차량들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는 좀 더 싸고 좀 더 가성비 있는 차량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차카다중고차의 진상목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